오늘 그 법원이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을 취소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대한민국의 법치와 사법 정의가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법원이 법리와 양심에 따라 현명한 결정을 내려준 데 대해 국민과 함께 환영합니다. 지금껏 정치적 목적을 가진 무리한 수사와 법적 절차가 이루어지면서 국민들께서는 큰 혼란과 불안을 겪어야 했습니다. 이번 결정이 대한민국 헌정 질서가 바로잡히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우리 사회가 더 이상 법적 논란으로 분열되지 않고 국민 통합의 길로 나아가기를 기대합니다. 아울러 헌법재판소도 오직 헌법 가치에 입각해서 공정하고 정의로운 판결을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특정 정파의 이해관계를 넘어 국민의 신뢰를 받는 독립적인 헌법 수호기관으로 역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국민의힘은 국민과 함께 자유민주주의와 법치를 수호하기 위해 흔들림 없이 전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법원이 늦었지만 상식적인 판단을 내렸다고 평가를 합니다. 대한민국 사법부가 아직도 양심과 소신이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헌법상 불구속 재판 원칙이 뒤늦게나마 구현되어서 정말 환영하고 다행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구속취소 결정에서 판시한 바와 같이 공수처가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에 대한 수사권이 있는 것을 기화로 이 내란죄까지 확대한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즉 공수처의 위법 부당한 체포영장 및 구속영장 집행에 대해서 법원이 잘못됐다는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공수처장을 비롯해서 공수처 관계자들은 모두 책임을 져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수처가 중앙지법이 아닌 서울서부지법에 체포영장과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발부받은 것 자체도 계속해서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도 검찰이 하루빨리 오동운 공수처장에 대한 수사를 마무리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법원의 입장이 이번 탄핵 심판 과정에서도 10분 반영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맞죠? 그리고 아까 우리 백브리핑 때 또 어느 정도 얘기를 했으니까. 예.
아까 위원장께 여쭤보긴 했는데 대통령 같이 계시니까 다시 여쭤보는 건데 혹시 대통령 뵈러 좀 언제쯤 가실 계획이신지 뭐 정해진 게 있나요?
글쎄요, 아직은 정해지지 않았는데 우리 원내대표, 우리도 아시다시피 지금 방금 소식을 들어가지고 언제 찾아뵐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의를 안 했는데 빠른 시간 내에 찾아뵐 생각입니다. 그죠?
예. 뭐 구치소에 가느냐 마느냐는 이런 질문을 하시는 기자님도 계시는데 지금 상황에서 빨리 대통령께서 석방이 돼서 우선 건강검진을 하고 몸 관리라는 것이 우선이기 때문에 거기 찾아뵙는 것은 시간적으로 좀 불가능할 것 같고 대통령의 그런 건강 상태를 보고 적절한 시간에 찾아뵐 계획입니다.
근데 대표님, 만약에 검찰에서 즉시 항고하게 된다면 대통령 구속 취소 결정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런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지금 법원의 판시 내용이 피의자의 소위 말해서 피조사자, 피의자 인권보호와 그리고 불구속 수사 원칙의 하에서 그 엄격하게 체포 그 구속기간을 엄격하게 해석을 한 거거든요. 이거는 뭐 대통령한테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앞으로 모든 피의자한테 적용되는 문제인데 이런 문제를 갖고 검찰이 그동안의 관행과 다르다는 이유로 이 문제를 갖고 즉시 항고를 한다 그런다면은 검찰은 국민에 대한 인권 옹호기관으로서의 사명을 포기하는 것입니다.